인터넷 쇼핑몰을 개발할 때 한 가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인터넷 쇼핑몰 운영자가 인터넷 쇼핑몰 외에도 다른 사이트들을 운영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쇼핑몰에만 상품을 판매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카페를 활용해서 상품을 판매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옥션에 스토어를 개설해서 본인의 상품을 판매할 수도 있겠죠. 이러한 경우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자가 상품을 홍보하거나 판매하고 있는 다른 웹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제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배너를 활용할 수도 있고, 단순히 이제 예를 들어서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를 클릭했을 때 그 쇼핑몰 운영자의 네이버 카페로 그 링크를 시킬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경우는 이제 이 디자인 편집하기에서 상단, 측면, 하단 디자인, 그리고 측면을 클릭해서 기본 측면의 디자인 편집에서 이메일 문의 아래에 이제 에이치티엠엘 명령어를 그 추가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래에 이제 명령어를 잠깐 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가 있고, 이 텍스트를 어, B 슬래시 B 볼드체 굵은 글씨로 네이버 카페를 라는 텍스트를 이제 표시하는 거죠. 그리고 font size equal 삼, 글자의 크기는 삼이다. 삼 하면 보통 아래한글로 어, 한 십 폰트 내지 십 점 오 폰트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리고 글자의 색 color equal blue, 푸른색이다 이거죠. 즉 말해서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를 볼드체로 표시하고 글자의 크기는 삼, 아래한글로 십 내지 십 점 오 폰트 크기라고 했죠. 그죠? 글자의 색은 블루라는 거죠. 푸른색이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를 클릭했을 때 어디로 링크를 시킬 거냐? 따옴표 안에 있는 주소, 따옴표 안에 있는 이 주소로 링크를 시키는데 target equal win 일이니까 뭡니까? 새로운 브라우저, 브라우저 창을 실행시켜서 그쪽으로 새로운 브라우저 창으로 이제 네이버 카페를 링크를 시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본인의 쇼핑몰 외에도 뭐 네이버 카페를 운영해서 상품을 판매하고 있을 때 그 쇼핑몰 안에서 네이버 카페에 대한 그 링크를 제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를 링크를 텍스트를 클릭해서 링크를 시키는 것이고, 아래에 있는 img src 명령어를 활용한다면 네이버 카페에 대한 이미지, 네이버 카페 이미지를 불러와서 보여주고 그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마찬가지로 본인의 네이버 카페로 링크를, 링크를 시킬 수가 있겠죠. 그죠? 이것을 이제 실제로 메이크샵 쇼핑몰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 이제 우리가 계속 쇼핑몰을 만들 때 했던 것이 뭡니까? 개별 디자인, 개별 디자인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 쇼핑몰 클릭, 내 쇼핑몰 스킨에서 디자인 편집을 클릭합니다. 그죠? 내 쇼핑몰 스킨에서 디자인 편집을 클릭을 하면 바로 이제 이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상단, 측면, 하단 디자인에서 측면, 그리고 기본 측면을 클릭합니다. 기본 측면을 클릭하고 하고 나면 옆에 디자인 편집이라는 부분이 있죠. 그죠? 여기에서 이제 어 내가 그 네이버 카페를 클릭했을 때 쇼핑몰 운영자가 그 운영을 하고 있는 그 네이버 카페로 링크를 시키는 명령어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요 디자인 편집, 측면, 기본 측면에서 디자인 편집으로 들어, 들어와서 어, 스크롤바를 옆으로 한번 이동을 시켜보면 이메일 문의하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메일 문의하기, 이메일 문의하기 바로 밑에다가 여기, 요, 여기에 이제 에이치티엠엘 명령어를 넣으면 되는 거죠. 즉 말해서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를 클릭했을 때 네이버 카페로 링크를 시키는, 자, 조금 전에 이제 있는 것처럼 바로 요 명령어입니다. 요 명령어를 내가 그냥 복사하겠습니다. 그대로 복사해 와서 요 부분, 요 부분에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이메일 문의하기, 측면, 기본 측면에서 측면을 클릭하고 디자인 편집에 가서 이메일 문의하기라는 그 바로 다음 줄에 조금 전에 내가 복사한 에이치티엠엘 명령어를 입력하면 되겠죠. 그죠? 자, 명령어를 이제 이렇게 붙여 넣, 붙여 넣고 난 이유는 최대한 좀 그 에이치티엠엘 명령어를 깔끔하게 정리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수정, 수정할 때 내가 입력한 명령어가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찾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자, 요렇게 그 보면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를 클릭했을 때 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로 링크를 시키는 명령어. 다시 한번 설명하면 바로 이메일 문의하기, 이메일 문의하기, 그 다음에 요 명령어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죠? 요렇게 정상적으로 명령어를 입력을 되었으면 저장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저장하기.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면 디자인 소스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맞죠? 그죠? 네. 자, 요런 상태에서 이제 내가 그 네이버 카페에 대한 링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 쇼핑몰, 피씨 쇼핑몰을 내 쇼핑몰에서 피씨 쇼핑몰을 클릭을 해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이메일 문의하기 아래에 네이버 카페라는 텍스트가 보이고 이 네이버 카페를 클릭하면 이 쇼핑몰 어, 운영자가 운영을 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로 링크가 되어야 되겠죠. 그죠? 실제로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네이버 카페로 바로 링크가 되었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그 배너라든지 아니면 쇼핑몰 그 운영자가 운영을 하고 있는 다른 사이트로 이제 링크를 제공할 때는 이렇게 이제 텍스트, 뭐 텍스트로 링크를 제공할 수도 있고 이 텍스트 대신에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링크를 시킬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 인터넷 쇼핑몰 운영자가 어, 다른 사이트들을 동시에 활용해서 상품을 판매하고 있다면 이렇게 이 다른 사이트에 대한 링크도 동시에 제공할 수, 제공을 할 수가 있는데 텍스트 링크를 제공할 수도 있고 이미지 링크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그죠? 다음으로는 그 게시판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통 인터넷 쇼핑몰 하면 뭐 질문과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시판들은 기본적으로 필요하겠죠. 그죠? 그 외에도 어떤 게시판들이 필요하겠습니까? 쇼핑몰 운영자 입장에서는 새로운 상품이 등록이 되었다라고 할 때에 고객들에게 그걸, 그것을 좀 알리고 싶은 생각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마 어떤 새로운 상품이 등록되었다라는 그런 그 게시판을 하나 만든다라고 생각하고 게시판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게시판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보는 것처럼 게시판 슬래시 메일 요것을 이제 이 메뉴를 클릭을 해야 되고 게시판 관리에서 게시판 만들기라는 게 있습니다. 게시판 만들기를 클릭하고 이 중에 이제 첫 번째는 디자인을 하나 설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한 개밖에 없죠. 그죠? 예. 요걸 클릭하겠습니다. 요 디자인을 클릭을 하고 게시판 이름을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신상품 뭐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이름으로 게시판 이름이 신상품 등록 안내 이렇게 해도 별 문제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게시판 제목은 꼭 있어야 됩니다. 신상품 등록 안내. 그 다음에는 어떤 것이 있어야 될까요? 뭐 게시판 관리자 명칭, 관리자 명칭이 예를 들어서 뭐 김영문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이제 게시판 비밀번호가 이게 필요한데 게시판 비밀번호를 넣어야 되겠죠. 그죠?
네, 게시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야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신규 게시판 만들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게시판 생성에 그 성공하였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이죠. 그죠? 이렇게 되면 게시판이 하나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여기 보면 어, 등록한 게시판 관리라는 것이 있는데, 등록한 게시판 관리에 가서 내가 만든 게시판이 있는지, 지금 여기 보니까 질문과 답변 게시판은 항상 고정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기본 게시판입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게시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맞죠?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 놨기, 만들어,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일단 먼저 확인을 했, 했죠. 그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요 정도, 이 상태에서 내 쇼핑몰, 피씨 쇼핑몰을 클릭해도 내가 만든 게시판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즉, 다른 작업이 하나 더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자, 여기서 개별 디자인으로 가겠습니다. 개별 디자인으로 가서 디자인 스킨 관리, 디자인 스킨 관리에서 내 쇼핑몰 스킨에서 디자인 편집을 클릭하겠습니다. 디자인 편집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는 게시판 디자인에서 내가 만든 게시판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내가 만든 게시판이 보이죠. 그죠? 내가 만든 게시판이 확인이 보이면 여기서 저장 버튼을, 저장 버튼을 반드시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저장되었, 저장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맞죠? 그죠? 예. 자, 요렇게 해놓고 내 쇼핑몰에서 피씨 쇼핑몰로, 피씨 쇼핑몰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해보니까 내가 만든 게시판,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방금 만든 게시판이 보이죠. 그죠? 요것이 이제 게시판을 등록하는 가장 그 간단한 절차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 뭐 게시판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만들었는데 뭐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필요가 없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첫째, 첫째는 이제 게시판 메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게시판 관리에 들어가서 등록한 게시판을 한번 등록한 게시판으로 가서 조금 전에 내가 만든 게시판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이것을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삭제. 필요가 없다면 삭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 삭제를 해줬습니다. 맞죠? 그죠? 삭제를 해주니까 등록한 게시판 목록 및 관리에서 지금 삭제된 게시판은 보이지가 않죠. 그죠? 물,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작업이 또 남아 있거든요. 자, 개별 디자인, 개별 디자인으로 들어가서 디자인 스킨 관리에서 디자인 편집하기로 가겠습니다. 네. 디자인 편집하기로 가서 어, 게시판 디자인에서 삭제된 게시판, 게시판이 정확하게 삭제됐는지 없죠. 그죠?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없는 것을 확인하면 역시 여기서는 저장, 저장을 반드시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놓고, 자, 다시 내 쇼핑몰, 피씨 쇼핑몰로 들어가 클릭을 해보면 신상품 등록 안내라는 게시판이 삭제되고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메이크샵에서는 내가 필요한 게시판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고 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게시판 같은 경우는 삭제를 해주면 된다는 것입니다.